안녕하세요. 보편적인 FUE 분류 시스템을 개발하는 과정은 약 15년 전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수술 동작의 속도를 관찰하여 특정 변화와 경향을 발견했습니다. 동일한 사람, 동일한 작업자, 동일한 기술 및 동일한 기술을 사용하여 서로 다른 영역에서 서로 다른 절개율을 기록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상당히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또한 당시 수술이 매우 어렵다고 여겨졌던 아프리카 모발 환자들과 함께 일할 때 가장 곱슬머리 환자들이 가장 작업하기 쉽고 절개율이 매우 낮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또한 모발 컬이 매우 약한 아프리카 모발 환자가 있었지만 높은 절개율로 동일한 기술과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2년 후 나는 환자들로부터 절단된 그래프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조직학적 분석을 위해 절개 그래프를 수집하고 동일한 환자에서 절개율이 높은 영역에서 가져온 그래프와 절개율이 낮은 영역에서 가져온 그래프를 조직학적으로 비교합니다. 우리는 12년 전에 그렇게 했고 추세가 매우 명확하게 나타났습니다. 높은 횡단속도구역과 낮은 횡단속도구역을 비교하는 조직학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알아차린 것은 높은 횡단속도구역 그래프가 다른 것에 비해 매우 조밀한 표피를 나타내었다는 것입니다. 피부의 최상층인 각질층이 매우 조밀했다는 의미에서, 콤팩트, 세포가 클러스터링 되었습니다. 즉, 환자의 피부가 거칠고 미끄럽습니다. FUE에서 FUE 용어로 펀치가 다른 유형의 20편처럼 피부에 쉽게 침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히려 피부에 스며들기보다는 미끄러지거나 튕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것은 FUE의 역동성에 기여할 것입니다. 잠시동안 우리는 절단율이 높은 매우 어려운 영역에서 나온 그래프가 더 조밀하거나 두꺼운 진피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이는 또한 펀치가 그것을 분리하기 위해 완전히 관통하기가 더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당시 F.U.의 난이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머리카락의 곱슬거림의 문제가 아니라 피부의 특성이라는 결론이나 확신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표피와 진피가 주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어떤 개인의 곱슬거림과 피부 질감은 그 사람이 성장한 지리적 틈새에 대한 반응 또는 적응척도로 진화했습니다. 주로 그 사람이 거주하는 지역의 온도 조건과 자외선 노출률에 적응시키는 것이 필수적이었습니다. 따라서 진화의 결과로 매우 햇볕이 잘 들고 더운 지역에서 진화한 개체는 더 곱슬곱슬한 머리카락과 피부가 더 두꺼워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반대로 매우 춥고 햇볕이 잘 들지 않는 지역에서 자란 사람은 곧은 머리카락과 얇은 피부를 갖게 됩니다. 말이 됩니까? 아니요. 왜냐고요? 그것은 인간종의 이동특성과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전자의 혼합 때문에 발생합니다. 이 과정은 수천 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 확신은 시간이 갈수록 더 복잡해졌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누구나 태양과 기온 변화의 영향을 받아 세계의 특정 지역에서 진화하고 형성되는 사람의 고정관념이 믿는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제로 현대 사회에서 사실이 아닌 고정관념입니다. 이런저런 피부 타입을 갖는 것은 다른 날씨와 기후를 가진 세계의 매우 다른 지역에서 조상이 진화한 누군가를 반영합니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가 가진 모든 피부 유형, 모발 유형의 가능한 조합은 특정 지리적 또는 민족적 틈새 시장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을 더 이상 반영하지 않습니다. 범용 FUE 점수 척도는 이러한 복잡성을 설명합니다. 어떻게 사용됩니까? 체점 척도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비디오를 제시합니다. 제 이름은 사누시 오마르입니다 저는 모발 이식 어려움 및 환자 결과에 대한 보편적인 모낭 단위 절제 분류 시스템이라는 논문의 저자입니다. 모발 및 피부 유형의 FUE 진피 특성을 기반으로 하는 세이너 사이 FUE 점수 척도라는 새로운 FUE 수준 예측 변수를 제시합니다. 모발 유형은 세 가지 하위 그룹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직선 또는 물결 모양의 머리카락이며 가장 어렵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중간 정도의 어려움을 나타내는 곱슬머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헤어 타입은 가장 난이도가 높은 컬링 헤어입니다. 피부와 관련하여 세 가지 하위 그룹도 있습니다. 첫 번째 하위 그룹은 가장 어려운 피부 유형입니다. 부드럽거나 얇은 피부는 약간의 어려움을 나타냅니다. 피부 타입의 중간 두께는 FUE의 가장 적은 어려움을 나타냅니다. 실무자는 모발 및 피부 유형에 대한 점수를 결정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모발 유형을 의미하는 이러한 점수는 집계되어 피부 유형에 대한 점수에 추가됩니다. 총점수는 환자의 SFS 점수를 결정하는데 사용됩니다. 도출될 점수는 2에서 9까지이며 5개의 SFS 등급 중 하나에 해당합니다. 1등급은 총점 2에서 3점으로 예상되는 낮은 이식 마모율에 어려움이 없음을 의미한다. 2반은 4점 만점입니다. 낮거나 중간 정도의 이식편 마모로 낮은 난이도를 의미합니다. 클래스 3위 총점은 5에서 6점입니다. 보통의 난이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환자는 20편의 디캡핑에 취약합니다. 7에서 8까지의 총점은 클래스 4입니다. 보통 또는 높은 난이도가 있습니다. 총 9점은 5급입니다. 특별한 기술이나 전문 장비를 사용하지 않는 한 매우 높은 20편 마모율을 기대하기에 어려움이 높다. 요약하자면, SFS 점수 척도라는 새로운 FUE 난이도 점수 척도를 제시했습니다. FUE 난이도와 환자 결과를 예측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맙습니다.